반갑습니다. 1234번. 연락에 빨리 푸는 친구도 있었을 거야. 자, 세 꼭지점에 좌표가 주어지고 넓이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이 흔히 아는 신발끈의 공식 또는 사선식이라고 하지, 그 공식을 이용해서 빨리 푼 친구도 있었을 거야. 선생님 그 개념을 하지 않고 우리가 이제껏 했던 거 그냥 그걸 접목해서 풀겠습니다. 서술형도 대비해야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를 마지막으로 직선의 방정식 B단계는 끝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B단계 풀었던 유형들을 이 안에 다 녹아들자. 오케이? 보겠습니다. 지금 세 점 A, B, P가 있어. 근데 이놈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P라고 했네, 우리 친구들. A, B, P. 자, A의 좌표가 우리 친구들 2, 마이너스 1이고, 그리고 B의 좌표가 5, 3. 그렇지? P의 좌표 모르는데 포인트 뭐야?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이 있으니까 자취의 방정식 하면 선생님 뭐라고 했어? X, Y로 잡으라고 했지. X, Y에 관한 방정식이니까. 됐나요? 그때 넓이가 몇이라고 했어? 그때 넓이가 삼각형 ABP의 넓이가 20이라고 했네. 20. 그러면 이놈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늘 했던 대로 높이값이 20이 되네. 우리는 밑변은 상큼하게 구할 수 있겠다. 그렇지? 선분 AB의 거리가 밑변이 되겠지. 오케이? 꼼꼼하게 선분 AB의 점 A와 점 B 사이의 거리, 선분 AB의 거리가 밑변이 되겠지. 밑변을 구할 수 있겠어. 밑변 구하면 높이도 상큼하게 나오겠다. 본능적으로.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직각삼각형 그릴까요? X좌표가 지금 3칸 차이 나고 Y좌표가 4칸 차이 나네. 어머나 생유 생유 S생유. 피타고라스 순의 3대 4대 5. 그렇지. 그럼 밑변이 5가 나와요 우리 친구들. 그럼 높이값이 얼마 나와? 그렇지, 고마워. 8이 나오지. 8, 5, 40의 절반이 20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높이값이 나왔어. 높이가 8이 나왔네. 됐나 우리 친구들? 높이는 뭘 뜻하지 친구들? 그렇지. 그렇지. 점 P. 그렇지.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거리가 8이라는 거지 우리 친구들. 아, 그렇구나. 우리 P가 지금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래? 그럼 이놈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직선의 방정식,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우리 친구들 기울기를 알아야 되지. 기울기 알고. 그렇지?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한 점을 알아야 되겠지.
결론은 뭐냐면 기울기를 먼저 알아내야 돼. 기울기를. 그럼 우리가 아는 조건은 이거지. 높이가 8이라는 거. 그럼 이 점과 직선, 점과 점 사이 거리가 8인데 우린 직선을 알아야 되잖아. 직선. 그러면 했잖아요. 평행. 그럼 이놈과 평행하게 그리면, 그렇지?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8을 이용하면 되는 거지. 그전 유형이네. 그래 안 그래? 우리는 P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P점이 움직이고 있는 이 자치, 이 방정식을 우리는 구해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럼 직선으로 그려야지. 그렇지? 그럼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8을 이용한다는 거지. 그래야 이 P의 자체의 방정식이 나오겠죠. 그게 포인트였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서로 같은 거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기울기 구할까? 여기다가 네 번째 기울기. 그렇지? 직선 AB, 점 AB를 지나는 점 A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다 구해버리자. 직선의 방정식 다 구하자. 두 점이 나왔으니까 꼼꼼하게, 여러분은 소중하니까. 오케이? 그러면 기울기 얼마니 우리 친구들? 기울기 5 빼기 2니까 3분의, 그렇지? 그 다음에 3 빼기 빼기니까 4네. 그렇지? 그럼 직선의 방정식 y는 3분의 4 x, 둘 중에 어느 거 할까? 이거 할까? 그럼 마이너스 5 플러스 3이 되죠. 좀 이쁘게 적을게 여러분처럼. 오케이? 그러면 y는 3분의 4x 3분의 마이너스 20, 3분의 마이너스 20에다가 3분의 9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1이네. 됐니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직선이 나와요. 그럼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이 직선과 이 직선이 평행하니까 점 P를 지나는, 점 P를 움직이는 이 자체의 방정식의 기울기도 3분의 4가 되겠다. 기울기가 3분의 4니까. 오케이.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이놈은 y는 3분의 4x 플러스 k꼴이 되겠네. 우리 이 k만 구하면 되겠다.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렇구나. 우리 안쪽 뭐 있어? 그렇지. 이 점과 대표점, 직선 사이 거리가 8을 이용해야지. 그럼 이 대표점 x에다 0 넣으라고 했었지? 그래 안 그래? X에다 0 넣으면 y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1이 되죠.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그럼 이 대표점은 우리가 계속 배웠던 거냐? 0, 마이너스 3분의 11이 된다. 됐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점 0, 마이너스 3분의 11과 직선, 이거지. 직선 좀 이쁘게 짓자. 양변에 3을 곱하자. 그러면 4x 이항하면 마이너스 3y 3을 곱하니까 3k는 0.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8을 통해서 우리는 k 값을 구하겠네. 오케이? 이게 점 P의 자체의 방정식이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제 연산이네. 아우, 머리야. 연산. 루트 4, 4, 16. 3의 제곱 9 분의 x자리에 0, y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1을 넣으니까 11. 오케이, 11 플러스 3k. 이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8. 됐나, 우리 친구들? 이게 5죠? 그러면 11 플러스 3k가, 그렇지? 5, 8에 40일 수도 있고 11 플러스 3k가 절대값이니까 이 안이 마이너스 40일 수도 있겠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3k는 얼마야, 우리 친구들? 우리는 3k만 알면 되니까 3k는 29. 그렇지? 그럼 3k는 우리 친구들 3k는 마이너스 51. 우리 3k만 알면 되잖아. 이게 P의 자체 방정식이니까. 걸어. 답은 어떻게 돼요? 답은 이위에다 지울까? 왔다 갔다 해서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마. 보자. 4x 빼기 3y 3k가 29일 때, 그렇지? 플러스 29는 0 이라는 자체의 방정식 또는 4x 마이너스 3y. 그렇죠, 우리 친구들? 3k가 마이너스 51, 마이너스 51은 0이라는 두 개의 자체 방정식이 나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신발끈 또는 사선식이라고 하지. 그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우리가 이제껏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이치관계를 통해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높이값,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아주 아주 럭셔리한 문제지. 이제 이걸 한번 여러분들이 강의를 스톱하고 자기 스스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우리가 이제껏 구했던 거야. 됐나요, 우리 친구들? 이제 다음 시간 C단계로 가보겠습니다.